정기점검 맞네.
나 이거 미사일가?
승준이 형.
응?
무슨 소리야?
군대에서 히트텍 쓸 수 있어? 못 쓰지.
내가 뒤로 돌아야겠다.
뭐라고?
아니 자기야.
군대에서 히트텍을 쓰는 게 돼?
<laughs> 자기야, 저기 뒤에 있어.
히트텍?
어.
자기야?
아니, 안 될걸?
안 되지.
근데 몰래 들고 가면 상관없지.
나 이거 그냥 모자 안 찍고 그냥 삼 장 간다면 그냥 방탈
아니, 동생 군대 가는데 갑자기 선물로 히트텍을 준다길래 안 될걸요 했어.
응, 나쁘지 않아.
삼 장 방타는 거 나쁘지 않다. 진짜 괜찮을 것 같은데 그게?
다, 다 빼서 걔네.
그지? 오케이.
그 여러분 열 명이니까 다섯 명씩 디코 나눕시다.
알겠습니다.
맹.
어?
철성이 알아서 보내주세요.
열 명, 열 명이야?
네, 제가 보내겠습니다.
왜 열
아,
네.
명이야?
감사합니다.
아홉 명.
어, 우리 말고 그냥 B로 다 내려.
아, 오케이. 아, 우리가 가자.
그래.
도로롱 도로롱.
또로롱 또로롱.
귀염둥이 재간둥이 막둥이.
안 피곤해요?
또롱 또롱.
나? 아직 생생해.
아이고야.
그럼.
체력이 좋네.
찬영도 어제 같이 술 드셨어요?
나 술은 안 먹지.
그지? 찬영 술 안 먹.
짜릿해. 늘 최고야.
어?
사진 보고 되게 부러웠습니다.
수찬씨 막으실?
박자고?
우리도 막힐 것 같지 않아요, 형?
그 토마스 있어서 불안하긴 하다.
조심 조심.
근데 일단 해보자.
우리 우리 원딜은 없다는 거 알아도.
옙.
어디 있어야 돼요?
여기 여기 거기 시야 봐줘 계속.
야.
응.
어, 오른쪽에서 심한 냄새 아니네.
그냥 내가 뒤에 볼게.
<laughs> 다 있다.
어? 왜 저기 있는데?
그림만 안 보여. 저기 있다.
저기 알아서 한다.
다 저기 있다.
귀찮아, 제노 하자.
어! 어!
홀리.
쓰레기인가 희찬아.
아니 아니, 괜찮아, 잘했어.
왜 다 끝났어요.
어, 그래.
잘했어요. 시바 간다 시바 간다. 나이스.
이거 일 번으로 갈까요?
좋아 좋아 좋아. 필 필 필.
갇혀버렸지 뭐야.
그래나?
괜찮아, 이득 봤다.
아, 충분합니다.
도롱.
다행이다.
현수야 정말 잘했다.
아니?
감사합니다.
어이구.
타는 현수도 춤추게 합니다.
이렇게 도와줘봐요, 재료.
아!
내 쪽에 시바.
잘 살아오네.
어?
어, 같이 맞았어 이거.
어?
루드빅 내가 봐줄게.
어, 둘 보는 중. 너 잭이야.
어, 잭 누워있음? 어, 죽겠다 이거.
오.
엘프 좀 버티나?
이제 죽어?
오, 나 잡기가 안 됐어.
아이고.
아이고, 까비.
클리브 컷.
잘 버티네.
엘프 스펠 빠졌고.
어, 그래?
어.
드빅이 반피 이하. 아, 반피 이상으로 찾게.
방 아예 없네 그러면?
상자 바꿨어요.
오케이.
살려줄 사람.
내 파줘.
왜 계속 왜 이번 타워 뒤에 있대?
몰라. 얘네 왜 안 나와?
여기에 그거 있어요. 잭. 아니 클리브? 클리브.
클리브. 까비.
나이스. 다리가 맞어.
아이고 나 죽네.
아, 씨발.
오, 뭐야 씨발.
나이스.
뒤에 오른쪽에 애들 다 있어요.
토마스. 잭.
뭐?
나비, 우리, 우리 나비 반피야.
아야, 저기 뭐다.
오케이. 나이스. 클리브 돼. 나이스.
즐거웠지만 여기까지.
둘 앞에 둘.
나이스.
나이스. 더 부수고 바로
와, 가만히 있다. 삼 못
깨고. 어.
아!
아, 우리 왜 이래? 최강 조합이라며.
어.
전 시즌 최강자.
왼쪽에 둘이요?
킹제 한타 할래?
엥.
나 있다.
씨발 뒤에.
나이스.
나도 죽겠다.
여기 세 명인데? 발 세 명인데? 나이스.
네.
와, 로열가드 미쳤다.
그거.
방금 나 여기서 누워있는 애들 로열가드로 다 뛰었어.
아, 그거 되지.
네, 이제 로열가드로 누워있는 애들도 이제 스페로 다 뛸 수 있으니까.
그 쓸, 어.
그러니까 레퀴엠 최대 거리에서 맞추고 로얄 거리도 로얄, 로얄 가드 바로 돌아가던데.
씨발, 장단이 확실히 편하긴 하네.
까비.
까비. 여기 비었다.
아니, 내, 바- 내 정념이냐. 어? 이거 죽을 듯?
잭 소리 나지 않았나? 좀 희미해.
났어, 났어, 났어. 왜 오른쪽 있어.
맛있다.
시바. 아, 진짜 나이스. 앞에 엘프.
와.
어이구, 어, 나이스. <laughs> 어, 놀랐네.
방금 뭐야?
아, 날림. 나이스.
아, 편해요, 편해요.
방금 크어 나올 것 같아서 그냥 토마스한테 찍었다.
어, 토마스 뇌정지였을 것 같아.
그치.
어, 두 명인데? 크어 쓸까? 레퀴엠. 랍 빠졌어요, 랍, 랍. 이거 안 보이는데.
가운데
애들 다 여기 있다.
오케이. 어, 마스. 나이스.
나이스. 물론, 어, 딜이 좀 아픈가?
쟤, 그거 빠진 건가? 했어?
나이스.
어, 하나 반피야.
저 반피? 시바컷?
나
강 만들어주자.
까비 하이.
큐.
하이하이 다비니.
인사하러 왔어요.
안녕하세요.
샤퍼 할 거야? 나비나?
어, 저쪽에 끼게. 지금 아홉 명 아니야?
맞아.
어.
맞아.
네,
너 오면 딱
어.
흘리고.
십이.
백. 마스 반피야.
어러슈.
나이스.
아이고 아파라.
잭필. 나이스 컷.
아이고 아파.
시바!
와우!
밀제야.
좀 일찍 쓸걸.
아쉽다.
나이스.
아이고 아파라. 아이고 죽었다.
속 빼는 게. 나유빈 살려.
어, 그냥 간다.
나이스.
그 통로에 나와요.
드빅 앞, 앞에 앞에 드빅 나와요?
존, 버.
<laughs> 어?
<laughs>
어? 뭐야, 지민이. 도라이야?
뭐라고?
살려줘.
나
살려줄게.
오.
맞아.
하늘이 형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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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어, 나이스.
오.
<laughs> 박남이 도망가.
저 기억하고 가요?
네, 오셔, 야, 템페. 어? 맨 뒤로 갔다. 어.
맞았네.
어? 쏘를 뿌려.
이게 맞네.
나이스. 아유, 까비.
열심히 술래잡기 너무 열심히 했네.
그러니까.
숨 막히는 웃음만.
무서웠다고. 나이스.
잘했다, 근데. 공식이 이렇게 풀리면 얼마나 좋아.
그럴 리가 없어.
공식 공 다섯 명?
잘해요. 어.
소시오는
어, 그러고 보니까 다빈이어서 그거 되네?
뭐가?
오 대 오 대 오 진사?
아,
철수좀 가네?
아, 오.
철수좀 강의 되게 웃겼는데 처음.
오늘 새로운 조합 한번 만들어야겠다.
어.
뭐지? 시바인가?
살려줄 사람.
일단 살리고 나서 조합
오, 뭐야, 가드를. 시바.
아, 에, 나 그거 아마.
네 운명은 정해졌어.
나, 잭, 나, 잭, 잡기.
뭐야 알아서 다 돼 있네.
어. 와.
던져.
여기 루드빅 있어요.
안 뺐.
미안한데, 저거? 어떡하지? 잭 우클릭 잡기 했는데?
핑제 피지컬 아주 정점이야.
핑직.
하다.
누가 개됨.
이거 그냥 내가 앞에서 막고 있으면 알아서 해주는데?
까비.
어?
괜찮아, 괜찮아.
어?
괜찮아. 어, 맞았네.
저 포자시야 보인다.
뒤에.
오,
오.
아이고, 씨.
어딜 꺼졌대?
아이고.
아.
나비 나비
레드 컷.
아이고.
나비 죽겠다.
와.
앞에 토마스 조심.
맞다, 공을 몇 개 쓰는 거야.
어?
오, 나, 나 졸개 졸개.
수박 안 죽었어?
그러게, 나 씨발 피 안 보이길래 죽은 줄.
네. 나이스.
와, 진짜 세다.
제가 데미지가 장난 아니네.
어, 삼극해면 어떻게 너 연계가 이어져?
와.
그키 세 명이서 그키 세 명이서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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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상하다.
나는 선들이 다 느리다. 어떻게 할 수 없다. 할 거 없다. 트름 먹자.
아, 민재, 아, 그럴 수 있어.
아니다 아니다.
그래도 롤캔은 나는구나, 아직.
잘 돌아 제가 잘 돌아온 거라.
아, 롤 캐는 나?
네, 롤캔 나네요.
그래도 그때 저것만 해준 게 어디야?
너 원래 이렇게 생겼었어?
음, 대가리 떼지.
대포가
어?
그거 박공사가 말했었어.
아, 글자가 안 보인다고 대포.
저 무슨 트루펀치 안 보인다고.
내가
나이스.
어, 나 이거 어떻게 올라왔지?
뭐지?
빠야 빠.
저기 왜 이렇게.
<laughs> 왜 이거?
어, 씨발 못 탔다, 난간.
뭐, 어디 갔지 얘? 분명 눈앞에 보였는데. 여기 있다.
아이고.
갔네.
잠깐 이성을 잃었어.
아, 사운드 듣고 쫓아갔는데. 어, 뭐야. 까비.
아, 이 신발 가도 되겠지?
당연? 삼 장 가도 됩니다.
<laughs> 이제 딱 달라붙어있어.
재밌네.
오. <laughs>
<laughs> 오.
할 게 없는데? 타라였으면 이거 게임 진짜 끝났겠다. 라인저 있었, 라인캐 있었.
만들어줘야겠다.
남의 집 탐방 중.
근데 적팀은 아무것도 할 수 없.
재료는 여기까지 나와서 평타하는데.
씨발 이거 먹어야겠다.
한눈
아 까비.
오, 나이스. 아니.
못 쳤다.
아.
아니.
아. 개빨라 진짜.
공지야.
<laughs> 나이스 나이스.
제트! 서리빨 제트!
나이스. 잭.
따!
나이스.
제트!
즐거웠지만 여기까지.
오, 우.
어?
어?
뭐? 뭐? 뭐?
아.
잭이야, 잭.
하나 죽어줘.
오. 오.
우와.
나이스. 이게 뭐 해야 될지 모르는.
아펠 그? 이름 컷. 까비.
나이스.
나이스.
미쳐가지고 씨.
그치.
똥똥똥.
그치.
당. 착. 라스트.
어?
오.
서리빨 맞으면 용서 안 해 진짜.
안돼. <clears throat> 까비.
오.
진다.
<laughs>
나이스.
집 갑시다.
근데
시바 시바 시바
<laughs>
루드빅이랑 시바.
시바 시바 육.
집 갑시다.
어
나이스.
나이스 맞아.
도망가 도망가 형, 형 도망가 형 도망가.
빨짤째 빨짤째.
현수 돌제 도망가. 뒤도 돌아보지 마. 어 이쪽 조심. 왔다 왔다 왔다.
오.
나이스.
나이스.
발골하네.
따야 돼, 따야 돼. 아까비.
킬 나이스.
어
어.
오?
어?
어. 아니, 살 수 있어.
키릴로 뛰어드는 나이오비가 있다?
<laughs> 이타 안 맞을 줄 알았지?
아!
벅 도도도덕 덕덕덕.
아! 아!
아이고, 둘 다 가버렸네.
아이고, 두야.
아, 키를 안 맞을 줄 알았는데.
<laughs> 아이고, 두야. 기사는 할 수 있지?
아, 그럼.
갑시다.
상대인 네 명.
공지, 공지.
내가 어, 어디다 꼬라 박아줄까? 딱 말해.
여기 여기 딱 딱 따고 갑시다.
여기다 박아줘.
하나 따르겠습니다.
야, 레퀴엠 쓰면 더블 킬.
내가 클립 보고 있을게, 그러면.
형?
보, 보고 있는 거 맞지?
어, 계획이 없었는데.
<laughs> <laughs>
<laughs> 대기야, 쟤.
닉네임을 개그로 만드는.
아.
형 죽었다. 형 죽었다.
아이고, 아,
아 이거 저거 적궁인 줄 알았네.
오.
오.
와, 로열가드 너무 좋아요.
너무 좋아요.
당신의 어그로 딜 사만에서 오만 팔천으로 뻥튀겠습니다.
<laughs>
근데 확실히 이거 trooper 이렇게 하니까 편하긴 하다. 말 잘 걸긴 하네.
잘 보여? 뭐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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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인다?
글씨, 글씨.
어?
저 글씨가 방어인지 양보인지.
아,
조금 안 돼. 생각이 힘들 거야.
근데 왜 얘네 썰에는 안 쳐?
알 수 없어.
그냥 뭐, 한두 명
뭐야, 얘 왜 땅으로 기어다녀?
거기서 이제 쓱 올라올 거야. 디그 달아서.
파이크인가?
감사합니다.
뭐 어차피 다 같이 먹는 건데 굳이 감사할 필요까지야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깔깔 깔깔 깔깔.
우리 근데 긁을, 긁을 수 있어?
아, 그럼?
궁이라도 써야 되나?
나 다 긁었어.
됐어. 데빌 던져놨어. 잘했어.
나 다 긁었어, 다 긁었어.
선수 병 걸렸어?
뭐야? 잘못 눌렀어요.
잘했어 아주.
손가락에 살쪄가지고.
내가 그만 먹으라 그랬지.
아, 요즘 너무 많이 먹어갖고. 어, 근데 희찬이 형이 또 보면 근데 쪘다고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
응?
그때에 비해서
아,
시바 있어.
굉장히 많이 불었기 때문에.
마, 많이 쪘어? 아, 진짜? 아니 근데 그, 어, 그제 효정이가 보낸 사진 봐도 그렇게 찐 거 같진 않던데 얼굴 쪽은.
형, 나 언, 언제 봤? 가장 마지막으로 본 게 언제였지?
살려주세요!
와, 안 맞았어 이거. 안 죽자, 안 죽자.
네 운명은
아, 나
나 같으면 크리브 뒤로 돌아갔다 진짜.
다 필, 다 필.
아.
나이스. 앞에 다 딸피야.
아, 막둥이 나이스.
시바도 필.
좀만 버려.
나이스.
깡내기 돌아버리기.
희찬이 형 제일 마지막에 본 게 언제예요?
네?
이찬시, 이찬시.
우리 우리 그때 대구에서.
그지?
어, 그때 그때 말고 없지 않나?
그러면 그때에 비해서 십 킬로그램가 쪘어요.
홀리 몰리. 좋다. 어, 나 육 대신 했네. 개벌레네.
왜? 육 대시 벌레가.
육, 육 대 벌레지 딜러가.
킬, 킬이 십칠 킬 이상이 나왔는데? <laughs>
철수 형이 희생으로 이번 판 사 레퀴엠 더 찍어보고 막 뽕에 취한다. 수찬?
아니,
아니. 신찬? 아니. 그저 빛, 빛, 빛. 이것이 그의 이름.
아니, 갖다 꼬라박으려 했는데, 클리브한테 물렸어.